자, 그들만의 리그, 그리그.
아, 우리 또 김정우 대 이경민, 또 보라비제이의 또 이제 그 요새 좀 진짜 잘 나가는 친구죠, 이경민 선수.
자, 그렇죠. 여러분들 자막 수정 좀 잠깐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 친구가 이제 보라비제이와 스타비제이 두 개를 이제 그 제일 저 잘하는 비제이가 아닌가. 실력도 좋고 그쪽에서도 또 다른 세계 쪽에서도 잘 나가고, 어, 그리고 우리 그 순수 시트, 스타 비제이 김정우 선수. 아, 또 순수 스타 비제이가 아니죠. 우리 저희 또 멤버들 중에 또 한 분, 한 명이기 때문에, 어, 란능크, 란능크 비제이 중에 또 한 친구이기 때문에, 어, 또 순수 스타 비제이.
팔십일, 후붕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백 개!
하고만세.
아유, 감사합니다.
일이삼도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누구야? 일, 이, 삼 도리가.
아유, 감사합니다.
저 새끼는 내 방에 안 쓰고 여기다 또 쓰고 있네.
감사합니다.
백 개! 고맙디. 아, 고맙다.
이거 왜 이렇게 헷갈리지?
음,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음. 열한 시 이경민 대 다섯 시 김정우 선수. 목소리가 작아요? 어, 제가 좀 더, 좀 더 크게 내겠습니다. 예.
리어로구사오님 별풍선 백팔십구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레아리가 또 백팔십구 개 왜 이렇게 많이 쏴, 새끼야, 이 새끼야.
점중아 넌 풍 많이 받잖아.
아유, 감사합니다.
내가 풍을 많이 받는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내가 성현이보다 못 받아.
감사합니다.
뭔 소리야.
<coughs> 자, 여러분들 해설 이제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음.
이제 오버풀, 오버풀, 그리고 이제 pylon 서치를 했고요.
오버풀. 음. 우리 반니님 도, 어, 감사합니다.
아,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그,
자, 제가 저포지션을 잘 알기 때문에 제가 멘트 드릴게요.
자, 지금 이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은 이제 푸저전에서 여러분들 전문적으로 이제 그 해설해드리면은 기본적으로 딱 맵을 봤을 때 오버풀을 했을 때 선nexus를 할 수 있냐, 요게 포인트거든요. 근데 요 맵은 선nexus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안 그러면은 좀 괜찮아요. 봐봐요. 지금 넥서스 바로 때릴 준비하고 있죠. 근데 다른 맵처럼 좀 가까운, 어!
오! 야! 드론이 잡혔어요!
매새끼 봐봐요. 요새 잘 못해요, 이, 이 친구.
야!
란능크하고 막 방송도 많이 쉬어가지고 윤중이한테 괜히 진 게 아니에요, 이 친구.
예. 야, 그렇죠. 괜히 그 성현이가 탈락 후보 일 순위로 윤중이 형을 생각했는데, 괜히 일 등으로 <laughs> 올라간 게 아니네요.
예. 뭐? 이 친구 안 되겠네.
<clears throat>
자, 이러면서 해처리. 아, 이러면 굉장히 기분 나쁘죠, 김정우가.
아, 방제 바꾸겠습니다.
자, 그래서 링을 몇 개 찍었죠? 네 개, 여섯 개. 만약에 드론 하나 잡힌 상태에서 육 링을 찍었으면 이건 좀 도박수예요.
자, 육 링이거든요, 지금.
왜냐면 이제 보통 드론이 잡히면은 드론을 그냥 세 마리를 다 찍거나 두 마리를 이제 두 마리를 찍거나 해가지고 드론을 채워가지고 어떻게든 비벼야 되는데, 이거 심시티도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투원 심시티, 투원 한시 일곱 시 심시티, 그 사기 심시티 있잖아요.
그렇죠.
저글링이 와봤자 육링이 와, 와봤자 한 마리밖에 probe를 못 때리는 그 자리라서 육링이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막힐 사이즈입니다.
그렇죠. 야, probe가 이미 나와있기 때문에 이거는 자, 못 들어가죠.
어, 못 들어가요 이거.
이러면은 이거 저그 너무 가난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드론도 하나 잡혔고.
이러면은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육 점 오 대 삼 점 오로 저그가 불리해요. 이러면은 드론 한 마리 잡혔고 상대는 원포토고 저그 김정우는 육링까지 찍었고 이러면은 발전 속도 엄청 차이 나거든요.
야, 일단은
테크 속도랑.
자, 그렇죠. 지금 이제 저, 토스가 가스 타이밍도 빠르고 그러면 이제 코어도 빨리 올라갈 거거든요.
그렇죠. 코어 원래 더 빨리 지을 수 있었는데 지금 이경민 선수가 좀 이백칠십 원에 지었고
자, 그렇죠. 아직 lair도 안 갔는데. 야, 일단은
이거 안 당하죠. 뭐 이경민이 무슨 아마추어인가요?
자, 한 마리.
그냥 막아버려. 이거 이 자체가 이 자체가 한 마리만 들어가면 한 마리만 들어가면 한 마리만 들어가면 어 저거리 또 밟았어요.
야, 두 마리 일단 이거. 어!
저거리 또 밟았어요. 이러면 개, 개존망.
야! <laughs> 이게 만약에 한 마리라도 들어갔으면은 이거 어떻게 됐어요?
한 마리는 의미 없어요. 한 마리까지는.
두 마리가 다 들어가야.
두 마리 들어갔어야 되지.
야, 야, 이게
이러면 개존망. 이러면 아까 제가 육 점 오 대 삼 점 오라 그랬는데 팔 대 이까지 됐습니다. 지금 벌어졌어요.
그렇죠. 이게 zealot이 또 나오면은 또 추가적으로 저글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안 그래도 가난한데.
어, 그렇죠. 드론 째야 되는데.
그렇죠.
와, 이경민이 이러면은 잡을 가능성이 높겠는데요. 이러면은 만약에 아둔을 올리더라도 저그가 생각한 것보다도 다크가 너무 빠르고 corsair를 하더라도 너무 빠르고 이게 지금 다 너무 빠르게 느껴져요. 지금 김정우 입장에서.
그렇죠. 이제 코어가 완성되고 이제 Stargate가 올라가는데 올라가겠죠.
그렇죠.
자, 올라갑니다.
올라갔죠. 가스 이백 원대 올라갔죠. 이경민 선수도 아까 사이버를 제가 이백칠십 원대 올렸다고 했잖아요. 이런 거는 이런 게 이제 최적화인데 이경민 선수가 이런 부분 조금 아쉬운 거예요. 유리할수록 최적화를 잘해가지고 빨리 몇 초라도 어, 그 Stargate 삼 초라도 땡겨가지고 더 빨리 뜨게 지금 약간 좀 늦었어요.
음. 음. 본인은 그렇게 하십니까?
아니요.
예. 자, 본인부터 잘 하시고요. 일단은 아둔까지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자, 공업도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음.
자, 포지 공업 돌아가나요? 여기서 전문적인 또 해석 들어갑니다.
그렇죠.
여기서 이제 그 corsair Stargate를 짓고 나서 사이버를 돌리고 공업을 찍으면은 오corsair 때 공일업이 나면서 코공발을 가는 김택용식 빌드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공업부터 찍었다는 거는 zealot에 좀 더 힘을 싣겠다.
예.
아니면 이 친구가 뭐 그 토스에 대한 지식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이경민 선수가 또 베테랑이기 때문에 지금 보라 비제이를 하고 있지만 베테랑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zealot을 좀 더 빠르게 공업도 땡겨가지고 zealot으로 피해를 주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예. 그렇습니까? 야, 일단은 뭐, 아둔 이후에, 자, Templar Archive가 올라가는데, 자, 이거는 뭔가요, 그럼?
어? 어? Templar Archive는 뭐죠?
자, 이경민 선수가 뭐, 생각이 없는 빌드를 한 건가요, 지금?
이런 잡build는 뭐죠? 아니, 공업을 찍었으면 공업을 대해서 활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공업을 찍고 나서 아둔을 올린다.
예.
이거는 근데 잡build라기보다 이거 심리전 같아요. 내가 이제 상대방한테 포지로 저글링한테 보여준 거예요.
예.
아, 나 공업 말이야. 나 공발업 zealot이야.
아.
이렇게 보여주고 심리전이에요, 이거.
아, 그렇습니까?
어, 공, 나 공발업 zealot이야 보여주고 자신은 역으로 이제 꼬아가지고 dark templar를 뽑아서 생각지도 못한 그, 생각지도 못한 게 이제 뭐 찌를러 보겠다. 이런 것 같아요.
야, 일단은 그, 아, 테마카가 이제 빠르거든요.
음. 다크 빠르죠? 예. 뭐라고? 지금 채팅창에 선방업 드립 나오는데 개소리 하지 마세요. 이 세상에 선방업 빌드 없습니다.
근데 이거 경민이 형이라면 진짜 이거 방업도 가능성 있긴.
예. 아, 그런 게, 그런 빌드가 어딨어요? 방발질이 어딨어요? 이 방구 같은 놈들아. 저, 아, 말도 안 돼.
근데 뭐, 쉴, 쉴발질은 없나? <clears throat>
이거 무조건 공업입니다.
자, 캐논 하나 지어주고 있고요. 이제 spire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방발질이요? 아, 참 보죠. 어차피 뭐 방, 이게 방, 공업 됐잖아! 아이씨.
자, 오, 근데 공업이 생각보다 빠른데요?
근데 공업이 왜 이렇게 빨라?
이게 아마 그 가스가 되자마자 바로 찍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일단 다크도 갔고요.
아니, 우리가 해설을 지금 그렇게 오래, 오래 했나?
예. 근데 생각보다 빠른 것 같은데요?
아니, 공업이 너무 빠른데?
바로 찍은 것 같은데?
말이 안 되는데?
리어로구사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공업이 이렇게 빠르다고? 이거 사기맵 아니야?
이 맵이 경준이 킹봉준한테 마플당한 맵이잖아요.
아, 아니에요. 이거 밀리로 만들었어요.
아, 그래?
예.
공업이 되게 빠르네?
아, 그럼요. 이 그 맵에서 이제 윤중형이 좀 가슴 아픈 또 추억이 있는데 그거를 또, 어, 다시 말씀을 해주셨네요.
야, 그러면 이거는 Stargate 공업이 아니라, 원래 보통 Stargate 공업인데 이거 그 전에 찍었나 보다.
예.
지금 공업이 될 수가 없거든요.
예.
어,
아마 Stargate 지으면서 찍었거나 짓기 전에 찍었거나.
어, 그렇지. 그 전에, 이거 타이밍 내가 봤을 때 이거 프로토스 내가 십 년 이상 만져봤는데, 이렇게 타이밍 절대 될 수가 없어.
예.
Stargate 짓기 전에 찍었어요, 이거.
어, 음. 자, 그래서 이 빌드는 없는 빌드다?
저 세상에 지금 하면서 처음 봐요, 이 빌드.
음, 본인, 예.
그러니까 자원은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자원이 남아서 이경민 선수가 찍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심시티를 잘 해주고 있죠, 경민이 형.
음. 이러면서 김정우 선수가 이제 오해처리 히드라 같은데요. 육캣 히드라.
자, 이제 부유하게 잘 째줬거든요.
아, 육캣 히드라. 예. 이러면서 오 게이트.
그렇죠, 오 게이트까지. 이제 게이트가 또 하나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그렇죠. 원래 이제 육 게이트 아니면 팔 게이트 이런 식으로 게임하거든요. 보통 프로토스가 오 게이트로 게임은 안 해요.
그렇죠.
게이트 하나만 더 지을 겁니다.
자, 이제 templar도 나오고.
Templar부터. 오, 잘하네. 이게 지금 Templar부터 빨리 뽑는 게 히드라에 대해서 지금 엄청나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보통 다크 이후에 발업질러 할 수도 있는데 Templar를 먼저 확보했죠. 김정우가 또 히드라 잘 쓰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좀 있으면 히드라가 나오고, 그리고 templar가 미리 나와 있으면은 또 캐논을 또 줄여도 되잖아요.
음.
적은 수의 캐논으로 수비가 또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만약 Templar가 없으면 포토를 그냥 뭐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막 박아야 돼요. 그러면 게임이 막아도 져 있어요. 상성상 저그가 개사기기 때문에.
그렇죠. 예? 논란 없는 해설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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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리고 이제 윤중이 형 게임을 제가 많이 보거든요.
예.
항상 그 캐논이 많긴 하더라고요.
음.
캐논이 많으면 집니다, 여러분들. 예, templar 빨리 뽑아서 수비해주세요.
자, 일단 zealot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자, 게이트도 이제 일곱 개까지.
자, 이 게이트. 와, 근데 심시티가, 예.
보통 이제 짝수로 늘어나는데, 자, 홀수로 늘어나네요.
어, 이 친구는 시-, 어, 우선 세븐 게이트.
자,
심시티 이쁘죠? 우선 랠리 포인트가 지금 안 바뀌었는데, templar 잡아!
저, 야, 일단 High Templar! 지금,
이거 김정우가 잘하는 플레이거든요? 아, 근데 안 잡혔는데 이러면은 저글링 또 헌납했죠?
야, 일단은, 그렇죠. 일단 두 마리가 있었는데 두 마리 다 살아있는 상태고, 그러면서 일단은, 야, 아홉 시를 그 찍어놨습니다.
아홉 시 넥서스 이거 너무 좋다.
일단 저글링으로 보긴 했는데, 야, 그러면서 이제 zealot 압박도 주고 있고요.
어이, 경기력이 지금 이경민 선수가 이거 경기력이 보라비제이가 아니라 이거 진짜 스타를 요새 계속 꾸준히 하는 그런 느낌의 지금 경기력이기 때문에 아홉 시 멀티 속도가 이게 너무 좋아요 지금.
예. 그렇죠. 그렇죠. 야, 이거 항상 게임만 하는 윤중이 형보다 깔끔하고, 어?
아, 이 새끼가 진짜.
<laughs>
자, 게이트 세븐 게이트. 히드라 헌납하면 안 되죠.
자, 이제 zealot도 나오고, 자, 과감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Templar도 한 마리만 딱 최적화로.
음. 이거 지금 김정우가 계속 히드라 지금 찔끔찔끔 나와가지고 히드라 이러면 안 돼요.
리어로구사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자, 그렇죠.
왕창 모아가지고 와서 뭐 압박을 넣던가 아니면 빠르게 네 번째 멀티를 먹어야 돼요.
이 맵은 정중이가 킹공준 데뷔전에 마패당한 맵입니다. 정중아 못 듣는 척 하지 마라.
지금 아홉 시를 먹었기 때문에 토스랑 동멀티로 게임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확인했죠 이제?
자, 이거는 적당히 빠질 것 같거든요. 적당히 빠지고 이제 High Templar 한 마리 이제 올려놓고 캐논을 좀 더 지으면 이제 좀 입구가 좁기 때문에 수비가 또 용이하지 않습니까?
올려놓고. 음. 아, 이거 진짜 포토 위치가 좀 아쉬워요. 좀 입구 쪽에 당겨가지고 들어올 때부터 맞게 해야 되는데 지금 포토 위치가 좀 안쪽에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거는 좀 아쉽긴 한데,
좀, 어, 예. 어, 근데 이걸로, 어, 근데 이걸로, 어, 어?
자, 그래도, 그래도 지금,
이걸로 못 막을 것 같은데, 왠지?
자, 일단 zealot이 오긴 하는데 이게 스톰을, 스톰을 다 썼거든요.
어, 뒤에 히드라 많은데?
이게 후속 Templar가 오긴 하지만, 자,
아, 근데 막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좀 컨트롤. 어, 히드라 많아요?
자, 히드라가 좀, 히드라가 좀 많고 이제 공일업까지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또 히드, 야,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거, 이거 위험하죠.
어! 아! 아, 이경민 다 잘하다가 여기서 똥을 싸나요. 미리 templar 가 있었어야 됐는데.
야, 이건 너무 아쉬운데요.
아니면 멀티가 이쪽을 좀 지키기가 어렵네요, 이게.
그렇죠. 이게 아니면은 zealot이 미리 자리를 잡고 있거나 그랬어야 되는데 이게, 어, 너무 떠나 있었기 때문에 이게 또, 어, 이런 틈이 또 생겼고.
음. 아, 여기서 그 좋은 게임을 아니면 그냥 드라템 확보하면서 열두 시 먹어도 됐고, 아니면 차라리 열두 시를 먹었어야 됐어요. 아홉 시가 너무 멀다 보니까, 예.
그렇죠. 미네랄 멀티긴 하지만 그래도 멀티는 멀티거든요.
중간에서부터 이제 히드라가 이제 파고들면서, 아, 이게 좀 멀티를 지키면서 이런 플레이 나왔으면 김정우가 진짜 그냥 속수무책으로 졌, 졌을 텐데,
자, 그래도 일단 견제.
이걸로 한 드론, dark templar 타 있는 상태에서 드론 한 이십 개 털어야 돼요.
자, 아직까지는 그 시야를 못 본 것 같은데 이게 다크가 아니라 Templar면 이거 반응만 빨리 하면은 충분히 막죠.
어, 아, templar인가 보다. 아, templar인가 보다, templar. 매새끼 템, 반응 빠르죠?
자, 아이고!
아! 뭔가 이거 땅바닥 스톰!
야, 딱 그 사이에 지금.
아,
자, 토스가 이제 뭐 업그레이드가 빠르고 이제 공이업이고 이제 공삼업 찍히긴 했지만 업그레이드를 떠나서 자, 상황이 너무 안 좋아졌습니다.
이경민.
지금 질럿 드라군밖에 없죠.
아, 지금 Zealot Dragoon밖에 없는데도 Zealot Dragoon밖에 없으면 Templar로도 한 히드라 상대로 네 개 정도가 있어야 되는데 초라하게 이제 한 마리 이제 추가시키고 저기 이제 Templar 찍다 보면 또 Dragoon이 안 나와요. 가스가 없어서 투가스기 때문에.
그렇죠.
Dragoon 비율 보세요 지금. 아이고 또 Cybernetics Core 전력 차단돼가지고 사업 돼 있나요 지금?
자, 어! 야, 잠깐만.
어, 사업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사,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은 전력 차단 일단.
어, 어, 저 친구 지금 뚜껑 열려, 어, 아, 돼 있네요, 돼 있네.
사업이, 아, 사업이 돼 있네요.
어, 돼 있네요.
야, 이건 아주 큰 실수를 할 뻔했어요.
어, 돼 있네요, 우선.
그리고 옵저버가 아직 안 나왔거든요.
어, 좀 얼른 나와야 되고. 열두 시 먹어야 돼요, 열두 시. 기본적으로는 열두 시 멀티 먹는 게 맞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자, 그렇죠. 이게 만약에 열두 시를 먹었으면 이제 수비와 함께 압박도 좀 됐을 텐데.
어, 그렇죠. 만약에 열두 시를 먹었으면은 애초부터 그 여기가 지금 돌아가고 나서 이제 물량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확실히 좋았죠. 지키기도 쉽고.
자, 일단은 그 열두 시를 먹으면서 이제 지키고 있는데, 야, 이런 거!
아, 매새끼가 이런 플레이 너무 잘해요. 갑자기 뒷공문이 와가지고 Templar 잡아버리기.
그렇죠.
이러면서 위...
야! 그래도, 그래도 지금 잘 막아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아, 근데 이거 계속 막으면은 또 역전 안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계속 막으면 Templar!
네.
아, 스톱 안 써도 되겠다.
지금 정우영이 좀 무리를 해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일단 dragoon 비율이 안 깨졌고, 그리고 인구수도 이제 아직 그 삼십이나 격차가 있기 때문에, 자, 야, 이거 히드라가 집니다.
음, 어? 인구수 사십까지, 삼십까지? 히드라 빼야지, 히드라 빼야지. 여기 싸우면 안 되지. 어, 히드라 빼야지.
이러면.
뭐하나요, 김정우? 매새끼 뭐하나요?
자, dragoon 컨트롤 해주고 있고요. 자, 일단 히드라가 다 죽었어요.
아니, 히드라. 매새끼?
자, 드론은 진짜 잘 채워주긴 했는데, 자, 질럿 압박 옵니다.
아니, 매새끼 여기서 왜?
이거,
아니, 매새끼 이걸 치면은 안 되는데요. 굉장히 좋았었는데.
자, 그래도 템플러가 이제 만화업까지 돼 있긴 한데, 아직까지 한 방. 그래도 이거 들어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아요?
어, 요거는 좀 자리가 위치가 안 좋아서 요걸 들어가기 본다보다는 그 열두 시를 먹고 나서 그냥 여섯 시, 이제 돌아가가지고 여섯 시를 쉽게 깰 수 있어요. 여섯 시를 깰 때 자기가 언덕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섯 시를 밀거나 이런 식으로.
그렇죠.
어, 뭐 일로 가도 되고 물량이 많으니까.
오!
어, 정면, 정면 괜찮아.
야, 이거 정면 괜찮은데요?
원서크밖에 없어.
sunken 하나에다가 이제, 자, 질럿 달려오고 있고, 이제 하이템플러가 이제 mana가 곧 두 방.
정면 괜찮아. 후속 지금 이경민 질러 뛰어오고 있거든요. 어, 두 방 쏠 수 있으면 되죠.
자, 두 방.
인구수 지금 사십 차이 나기 때문에 뒤쪽에서 계속 지금 다리 쪽에서 지금 질러 뛰어오고 있거든요, 지금.
자, 잘 싸우고 있고, 이제 히드라가 뒤쪽으로 오긴 하는데 스톰이 있거든요.
일부러 안 쏘고 있어요. 아껴서 쏘려고.
자, 그렇죠.
스톱 쏴야지, 스톱!
아끼다가! 자, 한 방.
야, 이 새끼는 자꾸 왜, 저, 왜 영, 아, 이거 스톱 너무 두 방 너무 아까운데?
야, 그러게 한 방 한 방이 지금 되게 소중할 텐데, 야!
어. 이거 한 방만 들어갔어도 그냥, 아이고, 중간 커터!
야, 이게 또, 에그로도 막는 센스까지, 야,
아, 이거 스톱 너무 아까운데. 그냥 미는 건데.
이게 아니었으면 이거 좀 위험했거든요.
어, 위험, 아, 위험한 게 아니라 끝났을 거 들어갔으면.
야, 좋았습니다. 일단 야, 그래도 아직 그 언덕이기 때문에, 그리고 zealot 달려오기 때문에 이거 아직 봐야 돼요.
아, 어, 여기 스톰 아직 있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언덕. 어, 진짜 뛰어오고 있어요. 어, 아직.
그러면서 이제 한시 피고 있고, 자, 스톰, 스톰!
아, 또 스톰, 스톰 있어요. 스톰 있어요, 있어요. 쏘야지!
스톰이 한 방!
제발! 그렇지!
야, 일단은 한 방이 들어갔습니다. 한 방 들어갔고, 자, 그리고 zealot 옵니다.
김정우가 이거 스톰 굉장히 잘 피하고 있는데, 이거 스톰 아, 밀겠다, 이거 밀겠다. 밀 수 있겠다.
예, 공업이 공삼업이기 때문에, 자, 저그는 공이요.
공삼업인데?
자, 그래도 이게 뭐 미나요?
와, 이거.
일단 뒤에 templar 두 마리가 오고 있는데,
이 자체가, 이 자체가 프로토스가 좋은 거예요. 왜냐면, 어, 근데 한 시가 뭐가 와서 깼네?
예, 한시는 이제 히드라로 취소 당했고, 야, 그래도 이제 이쪽에 캐논이 좀 있고 이제 수비 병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만 깨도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닙니까, 토스가?
어, 히드라가 와서 깼네? 어, 여기만 깨도 나쁘지 않죠. 이러면 밑, 약간 좀 밑에 쪽이 미네랄 멀티. 그렇죠. 지금 아홉 시 방향의 미네랄 멀티.
자, 일단은 토스도 이제 미네랄 멀티가 마르죠?
어, 여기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어. 어! 어, 근데 뭘 말랐는데?
자, 이게 마르죠?
어, 말랐네?
저그가, 저그는 아직 쌩쌩하거든요.
어, 저그라는 종족은 되게 늦게 말라요, 얘네들은.
지금 본진까지.
일꾼을 또, 저그라는 종족은 좀 조금 붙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게 또 미네랄이 천이고 그 가스가 없기 때문에 이게 좀 아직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좀 더 봐야 되겠는데요, 이거.
예.
그러면 아홉 시 멀티를 무조건 여기, 아, 여기 또 소수 히드라가 와가지고 넥서스 캔슬 시켰네.
그렇죠. 야.
이거 아홉 시 멀티를 얼른 먹거나 아니면은 앞마당으로 지금 우르르 가가지고 templar 빨리 믿고 어차피 상대, 아, 네, 열두 시 쪽으로 또 온다.
자, 그러면 아직 캐논, 캐논밖에 없는데, 야, 이거 좀 바로, 그렇죠.
아이고! 빠르게 올라가야지, 빠르게. 이거 깨지면 져요.
멀티가 없거든요. 이거 바로 이제 넥서스를 지켜야 됩니다. 스톰 뿌리고.
어, 지킬만은 한대 스톰만 쓰면? 그렇지.
자, 스톰. 야, 스톰, 스톰 잘 뿌렸어요.
어, 스톰 자, 이번에, 아야, 이번에가 스톰 제일, 제일 잘 들어갔다.
잘 뿌렸고 이러면은 지켰고요.
어, 막았어요.
저그가 이제 한시를 먹고 있긴 하지만 이러면은 토스가 이제 한시를 알고 있으면 깨면서 이제 공격을 하면서 좀 수비하는 식으로 가면 되는데, 야, 뮤탈이 이제 열 마리.
음. 아, 메탈리스크! 커서 없는 상황에서. 아, 이게 저그가 삼 가스고 토스가 이 가스다 보니까. 아, 땀플러!
야, templar가 지키거든요. 야, 그래도 스톰은 야, 잘 피했네요.
어, 스톰 잘 쓰고 있는데, 이 자체가.
아이고, 이게 스톰은 다 썼지만 이 뮤탈이 templar가 다 잡혔는데.
어? 어, 뒤에 그래도 하나?
야, 그래도 이거 자체가 손해 아니에요?
그렇죠, 손해죠. 어, 근데, 그래도 한 방? 아, 한 방 없나요?
일단 병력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토스가 이제 일찍 말랐기 때문에.
어. 아니, 경민이가 병력을, 아, probe가 많은가 봐.
예.
인구수가 백삼십인데 그렇게 많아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자, 방일업까지는 됐지만 이게 업은 조-, 좋은데 자원이 이제 먹는 자원이 많이 적다 보니까 이게 또 뮤탈이 살아있으면 이제 미네랄 견제도 받을 수 있고 templar도 이제 딸 수도 있고.
어, 우선 한시를 깨고, 음.
자,
열두 시에 또 지키는 움직임이 와야 되고,
그렇죠. 이게 까다롭거든요, 지금.
제가 보기엔 가는 것보다는 열두 시를 좀 안전하게 지키면서 한 시 멀티를 먹어가지고 동시에 투가스를 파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가는 것보다는.
야, 이게 또,
공격을 가는 것보다는.
또 굉장히 까다롭죠. 커세어 때문에 스톱!
스톰! 아이고!
아이고!
이런!
<laughs>
예측을 했는데!
너무 앞을 봤어요.
어, 요거는 뭐,
야, 템이 다 찝히죠, 이러면.
어, 그래도 지금,
야, 두 마리 찝히고 이제 뮤타를 꽤 잡긴 했어요.
음,
여기서 근데 자, 이것도 스톰 하나하나 쓰는 것도 이제 토스 입장에서 엄청난 손해거든요.
오, 그래도,
야, 그래도 그래도 일단 잡긴 잡았고요. 저그가 이제 여섯 시 미네랄 멀티를 먹어주고 있고, 토스는 이제 멀티 하나를 빨리 먹어야 돼요.
하, 어, 그렇죠. 한시 얼른 떠야 돼요. 한시 얼른 떠야 돼요. 그렇죠.
이제 열두 시도 좀 있으면 마르기 때문에 이제 투가스를 이용해서 이제 그 병력의 질을 높이는 수밖에 없고, 저그도, 저그도 이제 시간 좀만 지나 본진, 앞마당, 이제 삼땡이 멀티까지 다 마르거든요.
어, 적어도 마르거든요. 적어도 이제. 음. 한시가 미네랄이 몇 덩이죠? 한시가 미네랄이 좀 많지 않나요?
한 시가 이제 여덟 덩이죠.
어, 여덟 덩이면 괜찮아요.
여덟 덩이 이천오백 이제 가스 두 개.
여기를 돌려야 될 것 같아요. 토스가 이기려면. 가서 뚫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또 확신은 아직 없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그가 아직까지 이제 lair밖에 없는 거, 이것도 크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lair밖에 없고, 이게 굳이 토스가 급할 필요가 없는 거죠. lair밖에 없으니까.
자, 뮤탈을 또 찍었어요. 일단 이게 좀 휘도는 식으로 하겠다는 건데, 이거 뮤탈이 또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지 않아요?
아, 뮤탈을 또 찍었네. 양 내려가면 이 뮤탈이 지금,
야, 근데 templar! 아이고, 야, 이게 또 뮤탈한테 잘못 걸려가지고,
아, 저기 만약에 좀 잘만 써가지고 더 잘 됐으면.
야, 이런 거에 또 말리면은 이게 전병력이 다 돌아가면 이제 한시도 위험하고요.
근데 이거에, 어, 안 말리기만 하면 돼요. 지금 병력이 뮤탈 하나 잡겠다고 지금 전병력이 여기 왔는데, 아, 이러면 한시 또 캔슬.
그렇죠. 이게, 야, 이게 여기 있을 게 아니거든.
아, 이경민 지금.
이거 경민이 형이
아, 대가리 터졌네. 지금 멘탈 나가가지고 공격 가네.
어, 지금 좀 정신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빵러시 갑니다.
아카단 마리만 지금 붙여놓고 지금 열두 시는 지켜야 되는데,
그렇죠. 이게 멀티가 말-, 마비가 됐기 때문에, 자, 이게 또 자리가 이게 좁기 때문에 이거 또 들어가면 손해볼 수밖에 없거든요.
일로 가면 안 돼요. 여섯 시 언덕 쪽으로 가야 돼요.
자, 자, 이게 갈피를, 병력이 갈피를 아직 못 잡고 있어요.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아,
자, 그러면서 이제 후속 templar 이거,
자, 또 잘 써주고 있는데,
자, 이게 이쪽으로 그래도 러커가 한 마리밖에 없는데,
아, 어, 근데 러커가 한 마리밖에 없어. 뮤탈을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뮤탈을 이십 마리 찍어가지고. 아, 이거 밀 수 있어요.
자, 그래도 여기 templar,
토스 한 명 사기예요. templar 지켜야 돼!
templar만 잘 지키면, 자,
Templar! 야, 아까 이 새끼 저 지켜야지. 아이고, 지 혼자 가다가 정말.
야, templar가 지금 mana가 이러면은,
아이고, 스톰만 여기서 한 두 방만 나왔어도.
이러면은 질드라밖에 없거든요.
아,
야, 어, 그래도 아니에요?
악한 새끼들이 좀 지켜줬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예, 안 돼요, 이거.
Dragoon, dragoon 사기?
아, 멍청합니다. 여기서 보세요.
어, dragoon?
아, 뭐야?
어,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저 토스가 업이 잘 돼 있어요. 그러면서 templar 두 마리 왔고요.
아, 뭐야?
마나 두 방짜리.
아, 뭐야?
김윤중에서 그 전투를 잘 치네요.
아! 스톤캐 대박 났어요!
야!
방금!
야, 이거!
아, 뒤에 뭐야, 병력 장난치고 있었네, 김정우 이거.
뒤에 러커가, 야,
아, lurker 맞네요.
야, 그래도 dragoon 상계하면서,
에이,
dragoon 상계하면서 일단, 토스가 근데 후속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 후속이 좀 많이 없고.
이게 지금 밀려야 되는데,
야, 결국에 이거 막히면은 끝나거든요.
아, 결국에는 막혀요. 결국에는 꾸역꾸역. 김정우가 이런 거 잘해요. 꾸역꾸역 막는 거.
야,
음.
이게 후속이 좀만 빠르고 그래도 전투를 좀만 더 잘했으면은,
만약에 뮤탈리스크가 템플러를 한 마리라도 덜 잡았다면 이 전투가 완전히 달라졌을 텐데 템플러를 다 잡았어요.
그렇죠.
그냥 순수 dragoon으로만 싸워서 이렇게 된 거예요.
야, 야,
거기에 templar 있었어 봐.
질드라가 이 정도였는데 템플러가 섞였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칸이 templar 옆에서 갔어야 됐어요. 원래 corsair가 없으면 아칸으로 지켜야 되거든요. 스플래시 유닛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야, 질럿이 세긴 하네요, 근데.
어,
오! 어?
그냥 어만 하는 거죠 뭐.
아, 이거 히드라.
히드라요?
예.
아, 드론. <laughs> 어, 어, 정통 해설 아닌가요 오늘?
<laughs> 아, 정통 해설이죠, 그럼요.
어, 예.
야, 그래도, 어, 이거 질럿이 이기지 않아. 업이 좋아가지고 방업도 돼 있고. 야, 질럿이 지금 아직까지 세거든요, 저글링한테.
어, 존나 세긴 하네.
<laughs> 어?
이게 아날이 안 돼 있어가지고 대화가 안 돼요.
안알도 안 돼 있고, 이거 방업도 돼 있어가지고 세긴 셉니다.
어, 거의 대학생들 유치원 수준으로.
아니, 잠깐, 근데 저그 말랐어요.
어!
저그 말랐고, 토스도 마르고, 어?
저거 말하고 토스 말하고 근데 깡패 새끼, 깡패 사기 나오면?
저글링밖에 안 나오고. 야, 질럿, 어, 이거 토스가 이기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그래 설마.
아니, 진짜.
아, 설마 깡패 사기 나온다고?
아, 아, 뮤, 아, 이거 뮤탈이 그래도, 야, 여기가 이제 자원을 그래도 다 파야 되거든요.
아! 무탈 또 찍었네.
질럿이 오고.
아직 무탈을 잡을 게 없다.
네. 이게 옵저버가 또 잡히기 때문에, 아이고.
아, 결국에는 저거가 이기네. 결국엔 진짜 한 끗 차다 게임이. 스톰만 한 방 더 썼어도.
예. 그렇죠. 야, 넥서스 테러 당하고요.
아, 김정우 선수 여기서 또 김정우와 이경민이 여기서 또 개막전에서 명경기를 아, 보여주네요. 명경기죠. 예.
야, 이러면은 이거
아, 너무 아쉽겠네요. 지금 릴레이 채취하고 있는데
힘들죠, 지금.
이경민 선수 너무 아쉽겠는데요. 처음에만 조금 안 꼬였으면, 이게 이 게임 자체가 지금 이경민 선수가 아홉 시 멀티가 날아가고 나서 좀 꼬이기 시작했잖아요. 그런 부분만 좀 아니었어도 또 저그 강자 김정우 상대로 또, 또 승리를 따낼 수 있었을 텐데.
그렇죠. 야, 이거 아칸이 한 마리밖에 없는데, 만약,
아, 아칸 하나 나왔는데 안 싸워주죠. 안 싸워주죠. 안 싸워줘요. 예.
만약에 이 아, 아칸에 다 죽을 일은 없겠지만,
아이, 안 죽죠.
야, 적어도 근데 진짜 가난해가지고 이거 좀 아쉬울 것 같거든요.
그래, 이거 마지막이었는데 세 시 보시면 세 시 한번 보여주세요. 세 시. 날라갔잖아요, 자원이 벌써.
저 자원이 없거든요. 지금, 지금 멀리서 릴레이 채취하고 있는데, 야, 이거 진짜 한 끗 차이네요, 정말.
음. 아.
야, 이거 아,
이경민 선수 지지칠만 하는데 지금 아쉬워서 지지 못 치죠.
그렇죠. 너무 아쉽거든요.
인구수 이십구거든요.
자, 옵저버도 없어서. 야, 씨,
이경민 보이지 않아요. 친구들이.
보이지 않아요.
아, 러커가 보이지 않아요.
야,
이경민 지지를 못 치고 있어요. 이경민, 김정우 미친 컨트롤 메탈 제제.
아이고, 지지, 지지. <clears throat> 야, 야, 이거 게임,
와, 이렇게 되면은 이제 또 김정우 대 김민철 승자전, 이경민 대 신상문 패자전.
그렇죠. 저, 패자전. 야, 이거 경민이 형 입장에서 좀 많이 아쉽게 됐네요.
예. 아, 너무 아쉽죠. 너무 아쉽죠. 이거 눈물 흘릴 수도 있어요.
아, 케미치 위로 올릴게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이 캠을 그냥 올려달래. 그 위치 말고, 저, 그, 업그레이드가 보이게.
아, 아, 뭐, 업그, 업그레이드가 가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어. 음.
여기다가 할까요, 그럼?
음, 뭐, 뭐, 아무데나. 어.